여보들 추우니까 코로나 조심, 감기 조심해요. 코로나 너무 심해져서 완전 조심해야겠다, 그죠? 마스크 잘 쓰겠지, 우리 여보들은. 손도 잘 씻고 소독도 잘하고. 제 미국 친구들이랑 가족들은 코로나 많이 걸렸어요. 근데 옛날보다, 처음보다 코로나가 약간은 약해진 느낌은 좀 들긴 한데, 그치만 그게 내가 걸렸을 때 내가 심한 상태로 간다면 그거는 피해갈 수 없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죠. <laughs> 아, 날씨 너무 추워. 건강하게 지내고 있어요, 여보들. 잘 지내고 있죠? 너무 추워서 맛이 갔어요. 밖에 좀 걸어 다녔거든요. 근데 춥다고 잘 못 걷다가 오랜만에 걸었더니 기분은 좋아요. 역시 사람은 움직여야 돼. 제가 최근에 잘 밖에 못 걸어서 추워서 잘 못 걸었더니 약간 기분이 슬픈 게 있었어요. 우리 여보들 화이팅! 밥도 잘 먹고. 안녕. 또 만나요.